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의 양병준입니다. 더뉴레이밴 2018년 3월시 주행거리가 27,000km. 이 레이밴을 어디다 사용하시냐? 쿠팡 배달하시는 그런 쪽, 이 레이밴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고, 그리고 식당이라든지 사업장에서 많이들 사용하세요. 개인 사업자들을 많이 갖고 계시죠. 레이밴 구입하시면 부가세 포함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세금계산서 발행이 됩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한테는 또 부가세 환급까지 받을 수 있는, 경비 처리할 수 있는 아주 실용성만 갖고 있는 차량이죠. 사고는 단순 교환은 두 개 있지만 성능 점검상 무사고 판정 받고요. 하부 상태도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밴은 휠이 없어요. 타이어는 뭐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휠 커버 흠들은 다 있어요. 네 짝이 다. 휠 커버 이거 얼마나 하는데 뭐 이거 안 갈아놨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사실 이 차량을 매입하면서 천장을 못 봤는데요. 날카로운 거를 실을 치다가 쫙 찢어 먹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 천장을 교환하는데 비용이 굉장히 <laughs> 많이 들어가고, 이 모서리 부분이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또 천장 찢어져 있으면 되게 보기 싫거든요. 이 천장 마감재를 그냥 교환을 해놨어요, 제가. 이쪽 사이드 실도 깨끗하고요. 여기도 타이어는 괜찮지만 캡이 흠이 있습니다. 뒷면도 한번 볼게요. 고급형이기 때문에 후방 감지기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열어보면 이렇게 넓어요. 그리고 이 천장 보시면 그냥 새 거죠. 신품입니다. 흠 났던 곳이 어디냐면 이 모서리 부분이었어요. 차는 그래도 깨끗해요. 이쪽 조수석면도 볼게요. 조수석면도 휠캡이 지저분하죠. 타이어는 좋아요. 타이어는 좋은데 휠캡이 좀 아쉽다. 그리고 사이드 실 쪽 보면은 뭐 사이드 실도 뭐 나쁘지 않죠. 깨끗해요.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한번 살펴볼게요. 고급형 같은 경우는 리모컨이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폴딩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요. 일반 기본형을 뽑으시면, 또는 중고차에서 일반 기본형을 사시면 안개등도 없고 후방 감지기도 없고 폴딩 리모컨 키도 없어요. 그냥 키로 열어야 돼요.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엔진룸 보시죠. 자, 사고는 없지만 제가 두 군데 있다고 했어요. 두 군데가 어디냐? 휀다, 운전석 휀다가 단순 교환, 이것만 교환됐지 얘가 다치거나 이 안쪽으로 들어온 거 없고요. 또 하나가 여기에요. 트렁크예요. 여기 흠들 보이시죠? 볼트 풀리고. 자, 이 트렁크가 교환이 됐다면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리어 휀다나 백판넬. 그런데 없습니다. 딱 단순 교환 뚜껑만. 그리고 제가 아까 바닥을 안 보여드렸네요. 자, 바닥 보시죠. 바닥 부분이고요. 바닥 부분에 쪽으로 보시면 물이 새거나 그런 것도 보이지 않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깨끗하죠. 자, 다시 엔진룸으로 가겠습니다. 이 레이를 구입하실 때, 오닝을 구입하실 때 카파 엔진, 카파라고 아주 자신있게 커버에 써져 있는 이 카파 엔진 항상 말씀드리죠. 지겹게 말씀드리죠. 엔진 오일 누유, 냉각수 누수 필히 체크하자. 위에서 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리프트 띄워서 하부에서 봐야 돼요. 하부에서 봐야 되는데 하부는 보실 줄 모르시겠다. 그러면 일단 1차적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에 엔진 오일 누유 또는 냉각수 누수가 체크가 되어 있는지, 미세 누수, 미세 누유가 체크가 되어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 자, 미세가 정확치가 않아요. 만약에 이게 많은 누유라고 하면 과연 이게 미세일지 요게 미세일지 요게 미세일지 기준점이 뭐냐고요. 사실 모릅니다. 그래서 정말 미세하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냉각수는 있으면 안 되거든요. 오일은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왜 그러냐면 BMW 예전 차량 같은 경우는 오일이 새기 때문에 오일을 보충하면서 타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오일이 새거든요. 틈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냉각수는 사실 그러면 안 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내연기관 차, 특히 뭐 전기차도 마찬가지지만 열과의 싸움인 기계입니다. 열 잘 식혀줘야 돼요. 열 안 식혀주고 운행하다가 그냥 차 불납니다. 엔진 맛이 가요. 하늘 날아갑니다. 그래서 꼭 하부 상태 담당 딜러분과 이 차량 구입하실 때는 냉각수 쪽과 엔진오일 쪽을 하부에서 꼭 좀 체크해달라, 보여달라. 그래서 볼 줄 모르면 카센터 대표님, 그 사장님한테 물어보세요. 둘이 짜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러실 수도 있지만 사실 새고 있는 걸 안 샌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말은 못해요. 정말 그렇게 하는 공업사는 정말 나쁜 공업사겠죠. 그러면 또 구입하고서 다른 공업사 가셔가지고 체크해 보셔도 되는 거고, 그렇게 꼭 엔진오일 쪽과 냉각수 체크하시면서 구입하시고요. 에어컨을 꼭 켜보세요. 에어컨을 켜가지고 이 엔진에서 참새가 살고 있다, 짹짹짹 하고 소리가 난다 그러면 버패트 쪽이 상태가 안 좋은 상태입니다. 미리 알고, 비용은 많이 들어가는 수리는 아니지만 미리 그걸 안다면 계획하기 전에 담당 딜러한테 이거 뭔 소리냐, 이 소리 안 나게 해달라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에어컨도 켜봐가지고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또 체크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 체크하시면서 구입하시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레이밴 잠깐 설명 또 하나 해드릴게요. 밴과 고급형이 있다고 했잖아요. 자, 차이점. 고급형 안개등, 폴딩 리모컨 키, 그리고 자동 접이식 미러, 뒤 유리에 와이퍼가 있냐 없냐 차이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건데요. 차 문 열러 갔을 때 리모컨으로 딱 여는 거랑 키 꽂아가지고 돌리는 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안개등은 없어도 사실 없는 대로 운행을 할 거예요. 뒤 유리에 있는 와이퍼 필요합니다. 밴 차량은 뒤에 물이 송골송골 맺혔을 때 닦아줘야 보이거든요. 그죠? 근데 기본형은 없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기, 밴 차량이어서 후방 카메라는 사실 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어느 정도 짧기 때문에 주차하는데 편하지만 감지기는 또 있고 없고 차이가 또 있죠. 고급형 차이가 그렇게 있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가 27,000km이기 때문에 이런 대시보드라든지 이런 다이얼들, 손으로 누르는 이 버튼들, 핸들 닳거나 해진 게 없어요. 뭐 주행거리 짧은 차는 있을 수도 있지만 주행거리 짧은 차를 막 운행하시고 차에 대해 애정도 없고 그러면 막 운전하시면서 대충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차량은 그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자, 주행거리 한번 보실까요? 27,488km 찍혀있죠. 그 천장은 아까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 운전석에서 한번 보시죠. 깨끗하죠? 깨끗해야죠, 새 건데. 자, 운전석에 이 자동 접이식 미러고요. 이 윈도우 스위치들도 어디 해지거나 뭐 까지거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VDC 버튼 말고는 없어요, 옵션이. 핸들 리모컨 같은 경우는 이제 계기판 만질 수 있는 그거밖에 없습니다. 옵션을 보고 사는 차가 아니죠. 차량 상태를 보고 사야 되는 차입니다. 자, 더뉴레이밴 실내를 말씀드렸고요. 시세를 한번 싹 봤어요. 한 18년도에 더뉴레이밴이니까 18년, 19년 그걸 쫙 봤는데요. 시세가 한 600선대에서 한 900선대까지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차이점은 주행거리, 사고 유무 그런 차이가 있겠죠. 이 차량의 가격은요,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작성을 해놓고 판매가 되면 삭제를 할 겁니다. 자, 이상으로 더뉴 레이밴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레이밴이나 스타렉스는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매입을 하고 있으니까 매입이 된다면 제가 영상을 또 촬영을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